이번 홍보 영상에서는 연세대학교 데이터공학 연구실에서 진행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STARLab의 공개 소프트웨어 실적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현재 STARLab에서 개발하고 있는 프로젝트 내용을 수시로 업데이트 중인 GitHub와 STARLab 관련하여 수행한 다양한 논문 리뷰와 세미나, 논문 실적 등을 정리해 놓은 저희 연구실의 STARLab 블로그, 그리고 최근 STARLab 실적 중 두 가지 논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itHub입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크게 Redis 파라미터 튜닝과 RocksDB 파라미터 튜닝으로 나뉩니다. 먼저 Redis 파라미터 튜닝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GitHub에 존재하는 Redis 파라미터 튜닝 관련 repository는 Redis Sample Generation 그리고 Deep Redis Tuning의 약자인 DRT가 있습니다. 현재 저희 연구실에서는 genetic 알고리즘을 이용한 Redis 파라미터 튜닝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Redis는 single thread 기반의 in-memory 키값 데이터베이스로 한 번에 하나의 명령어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유실을 방지하기 위한 지속성 방법과 같이 시간이 오래 소요되는 작업은 백그라운드로 진행합니다. 그러나 다양한 백그라운드 작업이 빈번하게 수행되면 데이터 처리가 지연되거나 메모리 사용량이 증가하는 등의 추가적인 부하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부하는 Redis의 파라미터 튜닝을 통해 완화될 수 있는데요. 저희는 딥러닝에 기반하여 Redis의 파라미터를 튜닝해서 부하를 개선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Redis 파라미터 튜닝을 위해 다음과 같은 작업을 수행합니다. 공개되어 있는 Redis 관련 훈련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모델 훈련에 사용될 데이터 샘플 생성이 요구됩니다. 이를 위해 랜덤한 파라미터 값을 가지는 Redis configuration 파일을 생성하고자 하는 샘플 개수만큼 만듭니다. 그 다음 각 configuration 파일로 설정된 Redis 서버에 대해서 메모리 기반 데이터베이스 성능 측정에 널리 사용되고 있는 memtier 벤치마크를 사용하여 각 configuration에 따른 metrics를 측정합니다. 이때 internal metrics와 external metrics를 함께 측정하여 각각의 파일로 저장하는데요. Internal metrics는 Redis의 버전, 메모리 사용량 등과 같이 Redis 서버 내에서 측정되는 지표이고, external metrics는 throughput, latency와 같이 memtier 벤치마크에서 측정이 되는 평가 지표를 말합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이 저희 GitHub에서 Redis sample generation repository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고요. 다음은 DRT repository에 나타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앞에서 생성한 서로 다른 workload에 대한 샘플 데이터를 이용하여 파라미터 튜닝을 수행할 수 있는 모델을 훈련시킵니다. 다양한 workload의 정보와 그에 따른 metric과 knob에 대한 정보를 입력값으로 주고 최종적으로 genetic 알고리즘을 통하여 최적의 configuration을 도출해 줍니다. 다음은 RocksDB 파라미터 튜닝 연구에 관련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저희 GitHub에 있는 RocksDB 파라미터 튜닝과 관련된 repository는 RocksDB Data Generation과 RocksDB Optimization WDNN입니다. RocksDB 튜닝에는 DNN 모델과 genetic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RocksDB는 디스크 기반의 키값 데이터베이스로서 LSM 트리 구조를 기반으로 하여 빠른 데이터 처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RocksDB에는 compaction 작업으로 인한 쓰기 증폭과 공간 증폭의 문제가 존재하는데요. 쓰기 증폭은 예정되어 있던 만큼보다 부가적으로 불필요한 쓰기 작업을 수행할 때 발생하며 이는 디스크 수명을 단축시키고 디스크 병목 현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간 증폭은 더 이상 필요 없어진 파일이 삭제될 때까지 디스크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현상을 말하며 이는 저장 공간의 낭비를 초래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문제를 저희는 DNN 모델과 genetic 알고리즘을 이용한 파라미터 튜닝을 통하여 개선하고자 합니다. 앞서 설명한 Redis와 같이 RocksDB도 모델 훈련을 위한 데이터 샘플 생성이 요구됩니다. 우선 랜덤한 파라미터 조합으로 구성 후에 dbbench를 실행하여 knob, internal metrics, external metrics pair를 만듭니다. 그 다음 target workload와 가장 비슷한 workload를 만들기 위해 internal metrics들의 마할라노비스 거리를 구하여 combined workload를 생성합니다. 여기까지가 RocksDB Data Generation repository의 내용이고 RocksDB Optimization WDNN repository는 모델과 genetic 알고리즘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생성한 combined workload를 사용하여 DNN 모델을 훈련하고 이를 genetic 알고리즘의 피트니스 함수로 사용하여 최적의 configuration을 도출합니다. 다음은 STARLab 홈페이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데이터공학 연구실에서는 수행 중인 소프트웨어 STARLab 과제에 대한 소개부터 연구개발 성과 홍보 및 DBMS 파라미터 튜닝과 관련된 지식 공유를 위해 프로젝트 홈페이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최근 홈페이지에 업로드한 자료로는 DBMS 파라미터 튜닝 연구를 위해 진행했던 논문 세미나 자료가 있습니다. 기계학습을 활용한 AutoTune이라는 논문과 강화학습을 이용한 CDBtune이라는 두 논문을 리뷰하면서 각 연구의 DBMS 튜닝 과정과 contribution을 분석하였습니다. 또한 DBMS 튜닝을 주제로 한 논문 실적 두 건에 대한 발표 자료를 업로드하였습니다. 정보처리학회 논문집에 게재되었던 이 논문은 RocksDB의 쓰기 증폭과 공간 증폭 완화를 위해 RocksDB의 성능에 영향을 주는 주요 파라미터를 추출하고 기계학습 기법인 random forest를 사용하여 추출한 파라미터가 쓰기 증폭과 공간 증폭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였습니다. 본 논문은 최우수 논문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비선형 기계학습 기반의 Redis 파라미터 튜닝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XGBoost를 사용하여 성능의 기여도가 높은 파라미터를 분석하고 최적의 파라미터 값을 추천해주는 내용의 본 논문은 2021년 정보과학회 한국컴퓨터종합학술대회에서 우수 발표 논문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논문 실적입니다. 대표적인 논문 실적으로 두 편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OurRocks입니다. LSM 트리 기반의 데이터베이스는 부가적인 읽기 연산을 유발하는 트리의 구조적 특성과 높은 대역폭을 가진 storage device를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문제점 때문에 분석 질의를 처리하는 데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 OurRocks라는 분석 질의와 transaction 처리 workload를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LSM 트리 기반의 새로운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을 제안합니다. 기존 LSM 트리의 스캔 알고리즘을 개선하여 NVMe SSD와 GPU를 포함한 최신 하드웨어의 특징을 최대한 활용하는 새로운 스캔 알고리즘을 제안합니다. OurRocks는 기존의 쓰기 최적화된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의 이점을 모두 유지하면서 분석 질의 처리의 성능을 가속화하였습니다. 두 번째 논문으로는 비선형 기계학습 기반의 Redis 파라미터 튜닝 연구입니다. Single thread 기반의 in-memory 키값 데이터베이스인 Redis는 신속한 데이터 처리 성능 보존을 위해서 다양한 작업을 백그라운드로 수행합니다. 하지만 지속성 반복과 같은 이러한 백그라운드 작업들은 데이터 처리 지연 및 메모리 사용량 증가와 같이 추가적인 부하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Redis의 작업 부하는 파라미터 튜닝을 수행하여 완화할 수 있는데요. DBMS 파라미터 튜닝을 위한 선행 연구에서는 영향력이 높은 파라미터를 추출하기 위해서 선형적 관계만을 고려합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본 논문에서는 비선형 기계학습 기법인 XGBoost와 Random Forest를 이용하여 Redis의 데이터 처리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최적의 파라미터 조합을 도출해냈습니다. 이상으로 연세대학교 컴퓨터과학과 데이터공학 연구실에서 수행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스타랩의 공개 소프트웨어 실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